한국이 없잖아요. 전부 다 밑에서 다 볼트를 박을, 박도록 되네.
차자매님께서 주문해주신 야외 테이블과 의자가 도착했습니다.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가깝네. 힘이 약하다. 포장 치세. <laughs> 아, 잘 됐습니다. 고수의 대리 모습. 어, 이렇게 뭐,
<laughs> 네.
너무 어색하다.
좀 다시 한번 지금 이제 이 유튜브를 이용한 이제 전도를 우리가 이제 계획하고 이제부터 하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찍히는데 그냥 없다 생각하시고 이제부터 하시면 돼요. 가시죠.
아니,
예. 네.
있는데 어디 없어, 그래. 있는데.
저는 안 보이는데. <laughs> 네, 여기는 대구시 대명동에 위치한 복음교회 대구벧엘교회 장수경 전도사님이십니다. 인사 안 하십니까?
예?
인사 안 해주시고. <laughs> 예. 저희 교회는 복음교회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 그리고 교회는 다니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교회를 왜 다니지? 하시는 분, 성경을 아주 쉽게 왜 다니는지, 왜 다녀야 하는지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교회로 오세요. 혹시 전단지 가지고, 가지고 오셨습니까?
아니.
가지고 올까요, 전도사님? 이왕이면? 예. 음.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구벧엘교회입니다. 지금 저희 교회에서 전도 집회 성경 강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 전도사님과 함께 이곳에 한번 인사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바라기 재가센터, 저희 교회하고 바로 두 건물 사이인데 여기에 저희가 맛있는 자유시간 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재가센터.
어휴, 그거 봐. 참기름 요즘 방앗간 보기 힘듭니다.
아까 참 힘들어요.
그럼요. 보기 힘들어서 때렸습니다. 요즘 다 중국산인데 <laughs> 들어가지고 기름 다 짜갖고 와버리니까 뭐 일할 게 없습니다. 요즘. 제가 어, 귀한 생명 찾기 위해서는 이렇게 동네도 다니면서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이제 그러려고 합니다. 여기 참 아름답고 또 오래된 동네입니다. 어디로 가볼까요, 선생님?
위로 안 가나 그러고.
아, 예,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정덕식 할머니가 계시거든요.
어우, 정덕식 할머님.
예.
어, 그 어떤 분이십니까?
이제 그 상담하고 구원을 받으셨는데
아, 상담까지 가셔가지고 구원까지 받으셨지만 교회에 자주 출석을 못 하시는.
지금 그 아니 그 구원 받으시고 이제 남편분인데 전도를 하시라 하는 거예요.
아, 네네.
하지 마시라고.
음.
그, 그, 그 남편분이 교장 선생님이거든요.
네네네.
교장 선생님이 이었었던 거예요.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자매님이 당하기 힘드시니까 하지 마십시오 이랬거든요.
아.
좀 더 이제 믿음을 더 키우셔 가시라는데 그대로 돌진하신 거예요.
음. 음.
돌진했는데 부딪혔는데 접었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좀 안 나오시거든요.
아이고. 뭐 저희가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을까요?
방법은 현재는 그, 좀 그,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나오게 되면은 가정이 이제 이거 와야 될 것 가지고 그 정도로 이제 막 많이 남편분과 많이 다퉜어요.
음. 아.
아, 그 포다의 사진도 있거든요.
아, 예. 다시 한번 사진 공개해 주시면, 예. 한번 보고 싶습니다. 예. 어, 저 잘 몰라가지고. 아, 그때 저 없을 때 오셨던 것 같습니다.
사진이 여기 있는지, 어, 그치, 그치, 그치. 이제 이것도 요 교회 앞에서 전단지 하면서 나눠주면서 그렇게 이제 오시게 된 거예요.
아, 그럼 다시 한번 전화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정덕식 할머님.
정덕식 할머님, 빨리 저희 교회로 오십시오. 저희 형제가, 형제자매가 서로 힘을 합치면은 또 못 이겨낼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는 구원 받으시고 엄청 좋아하셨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셨는데, 자, 남편, 남편 이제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 뭐 엄청 뜨겁게 막 하신 거예요. 근데 남편분이 불교에 대한 워낙 이제 골수적인 분이어가지고
음. 아이고야.
얘기 들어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음에 하시죠. 그랬거든요.
음.
근데 안 되더라고. 그 마음의 열정에 너무, 너무 이제 뜨거워가지고 하시는데 현 상황이 때문에.
아. 요 근처에. 음.
여 근처에 그 초등학교 밑에 여 골목에서 사신다 그랬는데 방문한다 그랬는데 그 방문하는 시점에서 이제 우리 그 이제 남편분하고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못 나오시게 된 거지.
음. 아.
요즘 보면은 궁금해서 카톡에 이렇게 보거든요.
네.
보면 요즘에는 여가생활 좀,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네.
뭐 활속이라든가 뭐 이런 거, 게이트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이제, 이제 어디로 이동하면 좋을까요, 전도사님?
저쪽 길을 한번 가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가볼까요?
저희는 또 이쪽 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는 길목에 여기가 대구의 앞산이라고 아주 유명한 등산 코스가 있는 산이 있는데요. 거기 바로 아래에 있는 저희 동네입니다. 저희 교회가 있는 곳이 어떤 곳이냐? 이 산이 좋고 물이 좋으면 가장 많은 게 뭐냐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보이십니까? 이런 것들. 저기도 조계종 성불원이 있고, 또 오는 길에 한 네 곳 봤습니다. 여기가 그만큼 많은 어, 아, 하나님이 싫어하는 우상의 도시이기도 한 게 저희 대구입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거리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렇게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동네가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이거는 안 나오니까 이게 몰랐던 거예요.
예. 아, 그래, 왜, 좀 데리고 나와 주십시오, 전도사님.
지난번에 저기에 벚꽃이 능수벚꽃이거든요.
<laughs> 예. 예.
능수벚.
능수벚꽃.
예. 그, 예, 두 그루인데, 두, 두 그루인데 왼쪽에 저기 이제 능수벚이.
저기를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한번 오늘 뭐 이왕 나온 김에 영상으로 좀 담게 안내해 주시겠습니까?
예, 가시죠.
예, 조심.
예. 가시죠.
꽃이 한참 폈을 때 여기 저 산책을 엄청 많이 하셨어요.
네. 야, 이게 능수벚꽃입니까?
예, 왼쪽 길이 보시면
와. 여기는 부가적인 설명을 해드리자면 대구시 대명동 저희 교회 옆에 있는 대구의 명소 앞산 빨래터 공원 내에 있는 빨래터입니다. 빨래터를 예전에 여기서 이제 빨래를 하고 하던 곳인데 공원화 했습니다. 지금 전도사님이 여기에 있는 어, 능수 벚꽃나무를 이제 소개해 주신다고 여기 잠시 들렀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이야, 능수 벚나무.
이게 자리가 원투 돼가지고 여기 이제 그래요.
와, 지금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전, 전도사님 뭐 혼자 있는데 좋은데 혼자 오시고 그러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같이 오시고.
근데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뭐 노방에서 또 좋은 인연으로 만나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가 오늘 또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전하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저희 교회에서 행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전도사님, 여기 이, 이 여기 이게 뭡니까? 아마도
우물 같은데
예, 우물 같습니다. 예, 보니까 이, 이 청년이 지금 저 우물을 뜨기 위해서 저 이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우리 조만할 때 이렇게 많이 졌습니다. 물지기라.
아이구야. 아이고, 저는 무지개 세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내가 무지개, 무지개 세대시네요. 자, 그러면 여기 뭐 제목을 한번, 작품의 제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과 생명. 이야, 이 물과 생명은 또 저희 또 이 믿음 그 신앙생활하고 아주 그 밀접한 것 같습니다. 물과 생명.
예, 이렇게 생명수.
네. 네. 에, 다신가요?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제가 사전에 준비 되지 못한 멘트를 자꾸 이렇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안 됐죠.
<laughs> 이, 이쪽으로 올라와야지 아마 되고, 여기는
예, 예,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게 있고, 걸어가는 게 있고, 또
네. 어, 뭐 엘리베이터 타시죠. 뭐. 예. 편하게 가시는 게.
다 됐다면서요.
예, 다 됐습니다.
<laughs> 아, 이거 땀난다.
예. 아, 이겁니까?
이 층 가야 되나?
네, 네, 이 층 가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 이게 이 층이구나.
이 층.
예.
<laughs>
네. <laughs> 가시죠. 자, 아, 그러셨습니다. 일단, 아, 두 분 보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뭐 자연스럽게?
아까 그거 한번 해주시면.
아, 다시.
네. <laughs> 네, 아, 아름다우십니다. 예.
어제 빨간 거 무슨 되겠네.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못생겼는데 자꾸 늙어 늙어서 이제 할 말이
<laughs>
아니, 마스크를 이랬나?
사진도 자신이 없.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이거 무거운 거다. <laughs> 가벼운 거다. 목사님 그 가방 엄청 무거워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짐이 있는데.
재밌습니까? 예.
목사님 들고 여기까지.
어이구, 아이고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오.
네.
예, 오늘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네.
정우야, 너가 만든 거 왜 갖다 놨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너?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뭐야 이거? 더 플라워에서 만들었던 거야?
예, 저 니가 만든 건데.
저기 하나 더 있다. 빨간.
오늘 다가 했고 뭐예요?
내가 이건 포장했는 건데.
응?
그 포장 다 어제 뭐.
아.
혹시 개수 세고 계신가요?
아, 몇 개 남아서
아니, 그러니까 삼 년 삼
오늘 준비하고.
하루 이래놓고 출근했는가 봐. 네? 신자미가 마무리하고.
갓 김치인가?
네, 그렇네. 갓김치 저런 걸, 저런 걸 갖고 오셨대요. 갓 김치네. 아이고 세상에 오늘 푸짐하게 해놨네.
식사하세요.
맛있는.
우리 식사하시죠?
아, 예, 예.
같이 먹으면 맛있겠네.
다섯 개 옮길 건가요?
그 맛이 안 나.
이렇게.
아유, 운치, 운치 있, 있으시지 않습니까? 오늘 요거 와가지고 차자미님이 또 이거 해주셔가지고 잘 이거 선정해 주셔가지고 예쁩니다. 예.
잡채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예.
아, 잡채가 이게 많아.
좀 이따 올라가시면 그 의자 앉으니까 시원해.
예?
밥이 잘 준비 안 됐어요?
예. 아니, 너무 뭐 이렇게 가실 수가 많습니까? 아이고. 엄청나게 많네요.
아이고.
은갈치에서 사진만 보고 아이고 강아지 사진.
은갈치, 은갈치 말 되네.
오늘 사회 보시는가 봐요.
아, 예. 뭐 광이 났다요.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유광이네, 유광.
일부러 뭐 집회한다고 함을 내놨습니까?
원래
아, 원래 그래요. 너무 신혼이라서 비가 쏟아지는 신혼인데 일주일을 예,
아니 근데 남원에 관중자가 없어요.
아, 뭐.
제법 큰.
반갑습니다. 오늘이 몇째 날이죠?
셋째 날입니다.
어, 셋째 날 기억하시는 분은 첫째 날부터 말씀을 잘 들으신 분들이 어, 제가 첫째 날 말씀을 드릴 때에 어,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 기억나시죠? 네. 기억 안 나시면 첫째 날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하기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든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지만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또 모든 사람은 반드시 한 번은 죽음을 맞이할 터인데 하나님이 이, 도, 이 모든 말씀으로 일러 가라사대 나는 너를 뭐라고 됐습니까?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누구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이가 누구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그런데 뭐라고 하셨냐? 그 다음 삼 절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게 있게 말지니라. 그러면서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지금 애굽 땅. 근데 이 민족도 보니까 아무리 선지자들을 보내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예레미야 사십사 장 사 절 오 절에 내가 나의 모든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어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미워하는 이 가증한 일을 뭐라고요? 행치 말라 하였어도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향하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저 이스라엘 역사 그 증인들을 통해 가지고 생생하게 우리는 보았습니다. 정 궁금하시면은 이스라엘에 가서 전쟁 기념관에 안에 들어가면 이 자료 다 있습니다. 거기에 벽에 수만 장 깔려 있, 그, 깔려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그들이 대답할 겁니다. 어떻게 고난의 역사를 겪었는지.
항상 안 좋은 표현을 할 때는 뭐라고 했어요? 이끌어가는 것을 우리 눈으로 역사적 사실 증거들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도록 이 모든 증거를 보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 듣는 모든 분들 심령 심령마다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신다는 것을 마음에 믿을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낮춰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진실로 믿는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날까지.
아, 주위, 주위 그 화장실 주인데 네 개가 안 됐구나. 옆에도 있네. 아, 두 개, 두 개, 두 개.
들어갔다가 이제 바로 이제 나오면 되는데 이거 돌려버리면은 좀 이거 부담스러워요. 보는 사람도 그렇고 이렇게 또 엉겨도 불편하고.
그, 그 화분을 저걸 안으로 당겨 바꿔내야 되겠다. 이 안으로 들어가고.
쉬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보다.